안녕하세요. 수원 천신당 박하늘입니다. 지난번과 이어 이번에 역시 양띠 오십칠 세 정미년생, 예순아홉 을미년생, 그죠? 맞나요? 올 한 해 어, 상반기에 정미년생 굉장히 대길하다고 말씀드렸죠? 하반기에도 역시 이분들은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냥 지금 흐름을 그냥 계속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뭐 어떤 분은 그러시겠죠. 나는 뭐 더 확장하고 더 투자하고, 올해 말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내년 운을 보십시오. 올해는 어, 그래도 그래도 어, 상반기에 재미를 좀 보신 분들은 하반기에는 그냥 무야무야 어, 이탈저탈 없게 그냥 무야무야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대기란 운세가 있으면 항상 저 멀리서 흉액이, 흉살이 야금야금야금 먹고 들어와요. 보이지 않게 숨어있는 흉살들이 있다 보니까 어, 특히 건강도 많이, 누구라도 건강은 잘 챙기시는 게 당연하겠지만은 이분들 역시 어, 건강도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고, 특히 운전하시는 분들, 어, 저도 우리 대주님한테 그럽니다. 운전 잘하는 사람은 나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서로 잘해야 되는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으니까 세상이 숭한 세상이다 보니 운전하시는 분들 어, 특히 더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방향은 남쪽과 동남쪽이 길하지 않고 숭한 방향이니까 이 방향을 조금 피해 주시면 어떨까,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을미년생. 을미년생 역시 아홉 수죠. 아홉 수. 계묘년은 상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기세가 꺾인다. 더 꺾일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어, 하지만 어, 이렇게 어디 왜 계속 나만 꺾여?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이 년 계묘년에 동지달 지나면 운이 차츰 개운이 되세요. 음, 그러니 조금 지치고 힘드셨던 분, 병환치료 오래 하셨던 분들이라면 어, 내년에 좋은 운세가 다가오고 있으니까 어, 조금 더 어, 파이팅하고 건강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방향, 서남쪽과 서북쪽, 서남쪽, 서북쪽, 서쪽, 그냥 서쪽 할게요. 예, 음, 서쪽 방향이 길하지 않으니 어, 그쪽 방향으로 혹여라도 여행을 가신다, 어딜 집을 이사를 한다, 조금 피해 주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